동물 친구들을 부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동물 리스트에 들어가서 제가 원하는 동물을, 동물 친구들을 부르면 돼요. 젤리를 한번 불러볼게요. 호출하기를 누르면 호출 티켓을 이용해서 세 시간을 이제 부를 수가 있습니다. 어, 마침 젤리가 레벨이 십구니 젤리한테 이제 퀘스트를 하고 과자를 줘서 레벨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부탁을 해서 젤리 레벨을 올렸고요. 하지만 조금 더 빨리 동물 친구들의 레벨을 올리고 싶다 하시면 과자를 주면 됩니다. 과자 목록 중에 레벨업이 제일 많, 경험치를 제일 많이 올릴 수 있는 거는 여기 있는 금 케이스 쿠키예요. 하트가 이십오 개인 거 보이시나요? 건네주기를 한번 눌러볼게요. 그러면 과자를 먹으면 레벨이 경험치가 갑자기 많이 오르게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해서 젤리의 사진을 또 받을 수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동물들의 하트가 올라가면 자동적으로 플레이어의 하트도 올라가게 되고 플레이어 하트가 꽉 차게 되면 레벨이 오르는 형식입니다. 결국에는 동물 친구들의 상호작용을 이용해서 플레이어가 레벨업이 오르게 되고 또 레벨업이 오름에 따라서 다양한 동물들이 해금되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귀찮으시더라도 세 시간에 한 번씩 꼭 플레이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. 참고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은 타마입니다. 이유는 제가 삼색 고양이를 키우고, 키우고 있어서 <laughs> 타마를 제일 좋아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아침에 갑자기 급하게 생각이 나서 이렇게 영상을 켜서 녹화를 하게 되었어요. 내일 드디어 포켓캠프가 정발이 됩니다, 여러분. 저는 모든 분들이 포켓캠프를 한국어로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다시 제 섬으로 돌아와서 친구들한테 말을 걸고 일일 퀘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어울리는 옷을 찾아달라고 하는데 저는 옷을 바꿔주지 않을 겁니다. 하지만 어울리실, 어울리는 옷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옷을 바꿔주게 돼도 경험치가 오르게 되고요. 다음에 볼게, 미안. 이야기를 들려줘를 해서도 옷을 바꿔줄 수가 있, 저 경험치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이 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하, 할게요. 제가 지금 아침에 급하게 켜서 발음도 많이 안 좋고 목소리 상태도 별로 안, 좋, 안 좋습니다. 생각이 나서 갑자기 녹화를 킨 거라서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